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우리 돌아가면서 간단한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등호대학교 정경학 선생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등호대학교 정경학입니다. 올해는 생수의 강 기독학교 꼭 누르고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디베이트 토론 컨퍼런스 워크숍에 2박 2일 워크숍에 참석하신 것 정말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디베이트를 생각하면 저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을 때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탁월하신 우리 예수님이시지만 동시에 같은 우리 입장에서 교사로서 가장 탁월하게 이 바리새인이나 뭐 종교 지도자들과 붙어서 디베이트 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생각할 때 얼마나 탁월하신가, 같이 배워나가는 것도 아주 큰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양으로 마음을 열었으면 좋겠는데요. 꿈의 학교 졸업생입니다. 이름은 박다솔 찬양사역자입니다.
1, 2, 3, 4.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이 있었죠.
마실 물을 떠오너라. 마실 물을 떠와. 예. 다시 떠오거라. 예. 다시 떠오거라. 예. 내일 다시 떠오거라. 예. 물도 그릇에 담기면 음식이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음식이 되는 순간 먹는 사람에 대한 배려가 제일임을, 그리고 음식은 사람에 대한 마음임을 알려주고 싶었다. 대화에서 말해주는 그 핵심이 그런 거잖아요. 물도 음식이 그릇에 담기면 음식이 된다는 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그래서 물은 셀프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의 물은 셀프로 주면 안 되는 건데, 예. 지금 굉장히 잘못된 그 광고가 지금 식당마다 개인적으로 개인주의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예. 물은 셀프가 아니라 사랑에 담겨서 이렇게 서로 갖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란 단어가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물을 절대로 셀프로 갖다 먹으라고 내병치지 않습니다. 물 아랫배가 아프신지 안 하신지요, 변은 보셨는지요, 예, 이렇게 물어보면서 굉장히 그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이렇게 물을 갖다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상처난 자리가 상흔으로, 상흔에서 부활하여 새로운 사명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소통하고 회복하는 우리 대안학교 선생님들로 자라가기를 두 손 모아 축복합니다.
우리는 디베스타로 우리 함께 우리 디베스타 노래를 불러볼 거고요.
지난 아무 계획도 없이 처음 수업을 했던 쌤 반에 수업해야 할 이유 그게 무엇이 됐든 후회 없이만 한다면 그것이 디베스타.
그리고 자유롭게 디베이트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사회를 가르칠 때도 늘 그렇고 학생들한테 늘 말할 때 우리가 기독교 관점에서 어떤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세상을 충분히 읽고 세상의 언어와 사고방식을 배우되 그 세상의 언어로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를 전달할 수 있는 것, 이것이 기독교 교육에 있어서 저희의 목표 중에 하나, 방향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디베이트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 더 가까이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베이트 수업을 꽃피우기까지 <laughs> 대안학교 이제 컨퍼런스에서 처음으로 디베이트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디베이트 안에서 매너 교육, 태도 교육까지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눈에 이제 보이니까 저도 이제 그 점이 좀 신기했었죠. 사실 진짜 제대로 된 디베이트는 디베이트를 진행하면서 상대방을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무조건 닫아놓는 게 아니라 그들의 입장은 알지만 타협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결국 진리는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선생님들한테 먼저 있어야 그 수업의 흐름과 그 수업의 방향과 목적이 결국 성경적인 디베이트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에 통일의 이유에 대해 말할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방향을 정해놓고 이렇기 때문에 복음화를 위해서 통일이 불가피해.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아직 예수님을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는 그 나라에 통일 말고 어떤 대안이 있겠어? 라는 것을 설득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그 이유를 좀 고민해보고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을 아예 전제를 해버립니다. 우리 성경에는 죄라고 생각하는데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런 질서가 지금 오늘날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또 하나님의 일반 은총의 대상이다. 세상 완전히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은 게 아니라 마태복음 5장 45절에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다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왜 기독교 학교 세우고 뭐 우리 학생들 갖다가 뭐 기독교적으로 교육시키려고 그러니까 예수 잘 믿고 구원받게만 하면 되지. 그래서 우리 기독교 세계관 운동이라는 건 이 비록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세상이라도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지배하고 그리고 우리를 이 세상에서 청지기로 임명하셔서 그래도 우리 할 일을 하게 하는 것. 기독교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기독교적인 편견을 가지고 사실을 보는 것과는 정당화하지 않는다. 난 기독이기 때문에 아예 사실조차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겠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사실을 먼저 본 다음에 기독교적으로 해석을 해야지. 그것이 왜 일어났는가, 어떤 배경 때문에 일어났는가, 어떤 상황에서 이런 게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가능한 한 있는 그대로 알아보려고 노력을 하자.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익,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익을 주는 것이 정의다. 혜택을 제일 적게 받은 사람에게 가장 많은 이익을 준다. 그게 결국 평등이고 그게 정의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성경적입니다. 저는 마태복음 15장의 포도원 비유, 포도원 일꾼 비유를 참 재밌게 보는데요. 우리 경제가 왜 발전해야 되느냐? 약한 나라에 더 많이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권리를 향유할 것인가 하는 것보다는 어떤 책임을 다하고 어떻게 봉사할 것인가, 그게 더 많은 관심을 써야 된다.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 세상이 천국으로 되느냐? 안 됩니다. 선지자적 비관주의라는, 자기들이 아무리 외쳐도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을 걸 알았습니다. 미리 알았습니다. 그게 비관주의입니다. 그런데도 중요한 건 외쳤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선지자적 비관주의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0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우리는 아무 이익을 끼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해야 됩니다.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는데 주권을 행사하고 열매를 거두십니다. 세계관 교육은 말만으로는 안 된다. 교육하는 사람들의 확신과 모범이 동반되어야 효과가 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심판 워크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베이트 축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경쟁이 아닌 서로 즐기는 윈윈의 그런 개념을 담아서 저희가 만든 용어고요. 찬성과 반대가 분명한 주제로 사전에 발언 순서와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형식적인 제약이 큰 토론을 말씀드리는 것을 전제로 하겠습니다. 위반과 반박에 대한 건 3분씩으로 줄였고요. 전체가 전체에게 서로 교차질의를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요약과 전체 교차질의를 생략한 채로 마지막 정리 2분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팀별로 작전 타임이 2분씩 있잖아요. 나 설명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성팀.
안녕하십니까. 찬성자 입안자 김병철입니다. 저희 팀은 셧다운제를 폐지해야 한다에 찬성합니다. 셧다운제는 분명한 청소년 차별입니다. 절제가 필요한 상황에서 그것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은 분명한 문제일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한 제재가 청소년들에게만 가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분명히 하고자 하는 것은 저희는 게임 자체가 다 나쁘다라고 얘기하자는 것이 아니라 게임을 0시부터 6시까지 사이에 제한하는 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폐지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바입니다. 게임 중독에서 중요한 문제는 시간 자체를 얼마나 쓰느냐보다는 적절하게 통제가 되고 있느냐의 문제인데,
건강을 위해서 수면권을 보장해야 된다는데 그럼 밤새서 공부한 학생들의 수면권은 보장받지 못하는 건가요? 이런 문제 꼭 게임 안에서만 건강권을 문제 삼는다는 것은 잘못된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게임 자체가 나쁜 거라고 얘기하시지 않았지만 그 논거에 게임 자체는 나쁠 수 있다라는 어느 조금의 전제를 포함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야간에 밤을 새워서 게임을 하는 것은 건전하게 즐기는 취미로 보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셧다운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에 찬성을 할 수는 없지만 대안과 그에 따른 방향을 개선해 간다면은 청소년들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팀에 이 팀에게 <laughs> 점수를 51점.
네. <laughs> 네. 51점.
예, 찬성팀에게 예, 49점.
50점? 49점. 네. 아는 일이 곧 살아가는 일이 되고 살아가는 일이 곧 아는 일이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뒤돌아보면서 변화를 알 것인가, 아니면 변화를 느끼면서 미래를 바꿔볼 것인가. 정답을 주는 수업은 수업이 끝나면 끝나지만 질문을 주는 수업은 수업이 끝날 때 시작된다. 디베이트와 토론 수업을 통해서 저의 삶, 우리의 삶, 아이들의 인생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나눔과 실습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용기를 좀 얻어가는 것 같아요.
특별히 실질적으로 정말 진행하고 사례들 이렇게 공유해 주신 것들이 직접 가르치는 교사 입장에서 많이 도움이 돼서 정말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해 디베이트.
괜찮아, 잘 될 거야. 내게 눈부신 추억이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차영희 목사님.
아, 네, 반갑습니다. 일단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뭐 어제 보니까 12시까지 하셨다는데 너무 고된 노동을 하셨네요. 앞으로 우리 대안학교, 기독교 대안학교가 아마 건강하게 우리를 잘 내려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 날 아무 계획도 없이 여기 서울로 왔던 너,
잠시만요. 자, 찍겠습니다.
이 둥절한 표정이 예전 나와 같아.
하나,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모습은 까무잡잡한 스포츠맨, 오직 그것만 해왔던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잠시만요.
두렵지만 설레임에 시작엔 네가 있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